사시사철 누구나 애용하는 텀블러. 하지만 텀블러에 얼음을 넣은 상태로 끓는 물에 넣으면 과연 얼음 조각들이 그대로 있을까요? 강한 토치로 가열해도 여전히 얼음이 남아있을까요? 필모아 로켓 텀블러는 가능합니다. 필모아 로켓 텀블러는 보온을 최대 이십사 시간 동안 유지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더운 날이어도 필모아 로켓 텀블러와 함께 시원하고 짜릿한 청량감을 느껴보세요. 깜빡하고 차에 시원한 스무디를 놔두셨다고요? 걱정 마십시오. 보세요. 획기적인 보냉 텀블러. 무려 구백 밀리리터의 메가 사이즈로 획기적인 대용량 텀블러. 여기에 하단이 슬림하게 디자인되어 어떠한 홀더나 받침에도 쏘! 저런 차가운 음료만 넣으면 이렇게 습기가 맺힌다고요. 필모아 로켓 텀블러는 이중벽 사이에 진공 단열재를 넣어 차가운 내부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확인해볼까요? 양쪽에 얼음을 넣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확인해보겠습니다. 보세요. 꽝꽝 얼린 얼음 상태 그대로. 다른 텀블러는 아이쿠 싹 녹았네요. 이 얼음 덩어리 위에 단단히 붙어있어도 뜨거운 커피가 쏴! 필모아 로켓 텀블러는 쏟아질 염려도 없습니다. 투명창으로 내용물 확인도 쉽고 구백 밀리리터 대용량이라 야외 레저 활동에 그만이죠. 하루 종일 뜨겁게, 하루 종일 차갑게, 보온병이 필요 없을 정도로 뛰어난 기능성. 이젠 필모아 로켓 텀블러입니다.